부모님께서 졸업장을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은
2019학년도 제16회 졸업생 총 211명 대표 3학년 6반 한지민 학생.
안녕하세요. 졸업식입니다. 네. 채돌? 지민이 있다. 우리 집이 왜 우리 옆방 갈까요, 쌤? 오늘은 졸업식.
졸업장
떨려요.
제4387호 성명 한지민 2001년.
야, 빨리 정리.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 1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볼 수 있지?
이어서 호국 영령 및 순국 선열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선생님 조용히 우는데요? 가슴이 찢어질 듯 아프네요. 네, 이거 지금 왔을걸?